예수 예수 오직 예수님뿐 죄인의 법 진리의 주로다. 변함없고 늘 살아계시니 날 구원하신 능력의 구세 주 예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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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직 예수 내게 가장 귀하다. 햇빛 비치는 때나 폭풍 몰아칠 때에 그 언제나 날 지키리 오직. 삼 절 한 번 더 하겠습니다. 예수 예수 오직 예수님뿐 죄인의 법 진리의 주로다. 변함없고 늘 살아계시니 날 구원하신 능력의 구세 주 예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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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직 예수 내게 가장 귀하다. 햇빛 비치는 때나 폭풍 몰아칠 때에 그 언제나 날 지키리 오직 예수. 할렐루야. 에, 우리가 예수님을 믿는다는 거, 이건 그냥 모든 것을 다 한 포의 알약처럼 딱 탁 털어줘 본 거예요. 그거 한 번 먹으면 만병통치약이. 할렐루야. 여호와를 구약에 알았던 사람 하나님 만나기 힘들어요. 웬만해 가지고 죄를 회개도 안 하고 <laughs> 이스라엘 민족 다 회개 안 하잖아요. 그 광야 다 죽잖아요. 회개 안 해서. 예. 하나님 만나기 힘들 텐데 우리는 예수님으로 만났으니 제대로 알아버린 겁니다. 할렐루야. 제대로 <laughs> 제대로 알아버리는 겁니다. 제대로 안. 그런데 이 예수님을 소중히 여기지 않아. 하나님의 아들 정도 그렇게 생각하는 거예요. 물론 하나님의 아들로 오셨어요. 맞아요. 틀린 거 아니에요. 아들로 그, 그, 근데 왜 아들로 오시냐? 사람으로 죽으려고 그런 거죠. 하나님 죽을 수 없으니까. 우리 죄를 대신해서 누군가가 희생을 해야 되는데 인간은 다 죄인이니까 안 되니까 하나님 그 방법을 쓰실 수밖에 없었는데, 그래서 우리를 위해서 이 땅에 사람으로 오신 예수 그리스도, 하나님의 아들이자 하나님 자신이신 그분만을 영원히 믿고 의지하게 되길 바랍니다. 깊은 생활 회개 기도를 하겠습니다. 오늘은 짧습니다. 아주 짧아요. 에, 여러분 교재 <clears throat> 이십일 과 무능과 그 다음에 음주 흡연 이십이 과 이렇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십일 과 이십이 과.
아, 무능과 내려오면은 약간의 차이가 있는데요. 예, 두 가지를 같이 하고 있어요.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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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서 이 무능이라는 것은 뭐냐면 하나님을 아는 데는 너무나 무식한데 하나님 아는, 그러니까 하나님을 알려고 노력하지 않는 우리 자신을 말하는 거예요. 이게 무능하다는 게. 예, 하나님을 알려고 여호와를 알자 힘써 알라 그렇게 했는데 그 하나님을 알고 하나님을 체험하고 하나님의 능력을 바꾸는 데는 별로 상관이 없고 다른 데만 우리가 가는 것을 이게 무능하다 이렇게 표현하는 것이고요. 그 다음에 내려놓지 못한다는 것은 뭐냐면 세상에 온갖 욕심, 탐욕 이런 것들이 많은데 이 자기가 아, 그, 어, 자기 자신을 비우지 못해서 결국에 하나님 못 만난다는 거예요. 그것이 계속 주인이라는 거예요. 세상에 이것이 항상 어떤 사람은 돈이 주인, 어떤 사람은 권력이 주인, 어떤 사람은 자식이 주인이에요. 자식이 일평생에 자식이 주인처럼 돼서 어, 그러면 안 돼요. 우리의 주인은 예수 그리스도뿐이어야 되는데 그걸 끝까지 내려놓지 못하니까 주님이 들어갈 구석이 없어요. 주님이. 우리는 다 내려놔야 돼요. 그래서 모세가 넌 여기까지다 그러니까 딱 거기 멈춰요. 그게 진짜인 거예요. 넌 여기까지다 그러면 딱 멈추는 거예요. 예, 이것이 내려놓음입니다. 예. 그런데 어떤 사람은 죽어도 못 내려놔 막 이러는 거예요. 예. 그러면 절대 주님이 안 들어와요. 그 사람 속에는. 그래서 우리는 세상의 욕심은 다 내려놓으시길 바라고 주님을 알기를 원하는 예수도 알기 원하네. 크고도 넓은 은혜와 대속해 주신 사랑을 간절히 알기 원하네. 주님을 아는 데는 더 열심히 되길 바라는 것이 이 무능과 내려놓음입니다. 그 다음에 음주 흡연은 잘 알죠? 음주와 흡연의 중요한 핵심이 뭐냐면은 술 먹는 게 과연 죄냐, 담배 피는 게 과연 죄냐인데요. 그 죄인지 아닌지는 어떻게 아냐면 이건 영적인 비유입니다. 죄인지 아닌지는 구약 성경에 술 먹, 술 먹지, 뭐 술 먹지 말라. 물론 잠언서에 그런 말이 나오지만 뭐 십계명에 술 먹지 말라는 말 안 나오잖아요. 그렇잖아요. 그리고 이스라엘 민족은 포도주나 포도즙을 음료로 대용했으니까. 그래서 그들에 대해서 뭐라고 하지만 우리는 먹으면은 그냥 막 그냥 막 취하도록 먹고 일 차, 이 차, 삼 차까지 소주잔에다 뭔 소주를 또 양주를 또 집어넣어가지고 섞어가지고 어떻게 마시는가 봐요. 나는 안 먹어봤는데 누구 집사님을 물어봐야 되는데 남자 집사를 알 건데. 예. 그리고 또 먹고 또 먹고 또 먹어요. 또 가서 또 해장하자고 또 가는 거예요. 그거 먹고 나서 취했으면 그만 가야 되는데. 그리고 또 운전까지 해요. 아, 나는 운전 잘하니까 이십 년이라고. 그러다 황천길로 가는 길가 있는데. 자, 우리가 그래서 술을 마시고 그다음에 담배 피지 말라는 진짜 성경이 없어요. 그런 말은. 왜? 아직 성경이 쓰여질 때는 담배가 인류의, 인류에게 출현하지 않았습니다. 담배가 출현한 지 얼마 안 돼요. 천육백 년대인가? 언제, 얼마 안 됩니다. 담배 출현한 지 얼마 안 돼요. 그러니까 이때는 담배가 없었어요. 담배가 없었으니까 말이 없겠어요. 담배가 없어지니까 담배는 마음대로 먹어도 될까요? 에? 돼요? 안 돼요? <laughs> 응? 프로폴리스를, 프로폴리스인가? 아니고 뭐 주사 놔가지고 예쁘게 하는 주사가 있는데 프로폴? 프로폴? 뭐 비싼 거 있어. 그런 거 마음대로 해도 되죠, 막. 마음대로. 예? 마음대로 될까요, 안 될까요? 성경에 안 나왔으니까 마음대로 해도 된다. 그거 아니에요. 그러면 어떻게 아느냐? 비밀이 있어요. 그건 뭐냐면은 그것을 딱 했을 때 귀신이 들어오냐 안 들어오냐를 영으로 보면 돼요. 죄면 귀신이 들어오는 거예요. 죄가 아니면 귀신이 안 들어옵니다. 귀신은 귀신같이 알아요. 네. 그런데 술을 먹잖아요. 그러면요, 술잔에요, 뱀이 술잔 위에서 춤을 춥니다. 아, 너무 좋다, 너무 좋다. 뱀이 그 술잔에서 춤을 막 추고요. 이 술을 마실 때요, 뱀이 꼬리가 막 들어가요. 영으로 보면. 그 다음에 담배 피잖아요. 담배를 딱 피면은 그 연기가 나잖아요. 그 연기를 따라서 뱀이 이렇게 뱀이 바람을 샤면 이렇게 해요. 그래가지고 훅 빨아들일 때 쑥 들어갑니다. 영으로 보면 그러는 거예요. 영으로. 그러니까 나는 영이 안 보이기 때문에 난 아무 상관없어요. 하루에 내가 담배를 스물네 개 피를 피는데 목사님 성경에 담배 피를 말을 말하는 없잖아요. 근데 내가 그렇게 하겠어요. 그렇게 하세요라고 그러면 뭐 어쩔 수 없어요. 그렇게 하시면 돼요. 하시면 되고, 대신 귀신이 공격해서 그 사람을 망가뜨려서 폐암으로 오든지 말든지는 저는 상관은 안 할게요. 그것은 안 하는데, 자, 영적으로 보면은 영이 쏙쏙 들어옵니다. 춤을 춥니다. 제사를 지낼 때 있잖아요. 향불을 피우잖아요. 향 위에서도 춤을 춰요. 막 춤을 춥니다. 아, 너무 좋아, 너무 좋아, 너무 좋아. 왜? 그날 와서 절할 거거든. 그럼 쏙 들어가는 거잖아요. 우상숭배할 때. 예, 너무 좋아. 예, 그래서 향불을 위해서 춤을 춥니다. 막. 그러니까 우리가 이것이 죄인지 아닌지는 귀신이 사람 속에 들어오면은 죄인지를 아는 거예요. 이건 영적인 비밀이라고 내가 얘기했어요. 영적인 비유고 비밀이다. 그래서 그것은 나 인정 않겠다 그러면 그래서 하시면 됩니다. 예, 그러나 저는 생각할 때 술과 담배가 나쁜 것은 뭐냐면은 술과 담배를 약으로도 취할 수 있습니다. 어쩔 때는 우리가 마약도 어떤 거 약으로 취할 수도 있잖아요. 그런데 그것이 죄인지 아닌지를 어떻게 했냐면은 그것으로 외로움이나 걱정, 근심을 달래려고 한다면 그것이 주인이에요. 그것이 신이 되는 겁니다. 우리는 예수 이외에 다른 것으로 나의 외로움을 달래거나 나의 슬픔이나 아픔을 달래려 하면 안 돼요. 우리는 주님 앞에 토로하시기 바랍니다. 예, 다른 것을 찾는 거예요. 담배로 위로를 찾고 스트레스 해소하려고. 그러니까 그것이 죄인 거예요. 하나님 위에 다른 것을 추구하는 그것이 우상인 것이고 그래서 죄가 되는 겁니다. 정확히 말하면. 그래서 하지 않게 되기를 바랍니다. 자, 그리고 하던 사람은 빨리 끊으셔야 돼요. 오늘 영상을 보신 분도 아마 처음 보는 사람은 <laughs> 끊으셔. 안 부르면은 뱀이 아마 좋아할 겁니다. 그냥 춤을 추니까 알아서 하세요. 예, 춤을 추는 미꾸라지처럼 춤을 추니까. 자, 자, 무능 내려놓으면 봅니다. 자, 무능의 죄를 시작. 무능의 죄를 회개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저는 하나님을 잘 알지 못했습니다. 지식으로도 체험으로 하나님을 너무나 모릅니다. 무능하여 하나님을 제 생각으로 섬겼습니다. 하나님의 음성을 듣지 못했습니다. 하나님의 능력도 없습니다. 하나님의 사람은 신부인데 제가 신부로서 신랑 되신 주님을 제대로 아는 것이 없습니다. 주여 용서해 주옵소서. 저는 더러워서 주님의 음성을 분간하지도 못합니다. 무엇이 하나님의 뜻인지도 모릅니다. 신부가 어떻게 신랑의 의도를 모르고 살 수 있겠습니까? 그런데도 저는 신부로서 그렇게 세월을 보냈습니다. 눈도 멀고 귀도 먼 채 문둥병자처럼 감각조차 잃어버려 신랑을 느낄 수 없습니다. 용서해 주옵소서. 저는 주님과 교제하지 못했습니다. 주님과 가깝지도 않았습니다. 하나님께 받은 능력이 너무나 적습니다. 하나님의 자녀라면 그 나라를 유업으로 받아야 하는데 저는 유업으로 받을 수 없는 무능한 자입니다. 아멘. 밑으로 내려갑니다. 내려놓지 못한, 시작. 내려놓지 못한 죄를 회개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저의 마음은 온갖 더러운 것으로 가득합니다. 욕심과 탐욕, 제 지식과 자아 등 모든 악한 것으로 채워져 있습니다. 탐욕과 욕심이 가득한 제 마음에 주님이 어떻게 거하실 수 있겠습니까? 온갖 더러운 것이 가득한 그곳에 주님을 모실 수 없습니다. 손님을 초대해도 집안을 깨끗이 청소하고 불편함 없도록 하는 것이 일반적인데 만왕의 왕이신 우리 하나님을 모시면서도 저는 그렇게 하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주님을 모실 수 없었습니다. 그러고도 주님이 응답하시지 않으면 짜증내고 분노했습니다. 주님 용서해 주옵소서. 주님, 제가 모든 것의 중심이었습니다. 모든 것을 제 위주로 생각하고 행동했습니다. 교회도 가족도 형제와 이웃도 제 위주로 생각했습니다. 저는 이기주의자입니다. 주님도 저를 위해 존재하시기를 바랐습니다. 주님을 믿는 것도 저를 위해서 했습니다. 저의 욕심을 채우기 위해 주님을 섬겼습니다. 저만을 위해 달라고 몸부림쳤습니다. 이제 그 모든 것을 비우기 원합니다. 깨끗이 비우기 원합니다. 내려놓게 하옵소서. 아멘. 그 밑에 선포입니다. 시작. 나는 없다. 나는 죽었다. 내게는 오직 주님밖에 없다. 나는 이제 없다. 주님만이 내 속에 계신다. 아멘. 음주 넘어갑니다. 하나님 아버지 시작. 하나님 아버지, 저는 술을 즐겼습니다. 포도주는 거만하게 하는 것이요 독주는 떠들게 하는 것이라. 이에 미혹되는 자마다 지혜가 없느니라. 저는 술을 즐겼고 술기운을 이용해 폭력을 행사했으며 때로 차마 입에 담지 못할 말을 했습니다. 자녀들을 폭행했고 형제들을 위협했으며 부모에게 반항했습니다. 고성방가하고 시비 걸며 다투고 혈기를 부렸습니다. 술에 취해 잔소리를 일삼고 가족에게 고통을 주었습니다. 친구들을 꼬드기고 가족들을 꼬드겨서 술을 먹었습니다. 술 없이는 살지 못했습니다. 스트레스를 풀기 위해 술을 찾았습니다. 하나님께 기도하고 은혜를 구해야 하는데 저는 술을 찾았습니다. 술맛에 길들여져 기회가 있으면 술을 먹었습니다. 신자이지만 저는 몰래 술을 먹었습니다.
르무엘아, 포도주를 마시는 것이 왕들에게 마땅하지 아니하고 왕들에게 마땅하지 아니하며 독주를 찾는 것이 주권자들에게 마땅하지 아니하고. 스톱. 여기 보고요. 나는 왕이 아니고 주권자가 아니니까 먹어도 돼요. 서민이니까. 그러고 먹더라고. <laughs> 뭐 먹으려고 생각하면은 별 얘기를 다 만들어서 먹겠죠. 예, 그때 술잔에서 누가 춤을 춰요? 뱀이 춤을 추는지를 모를 거예요. 예, 그것이 봐야, 눈으로 봐야. 그 다음부터는 지렁이를 먹는다고 생각해 보세요. 술잔에다 지렁이를 <laughs> 지렁이 이렇게 들어온다고 생각해 보세요. 양끝 잡수세요. 예, 양끝 잡으면은 예, 예, 뱀에 충만하게 됩니다. 야, 했는데 저도 시작. 저는 가족도 모르게 교회도 모르게 술 마시고 즐겼습니다. 술을 먹고 제정신이 아닌 상태로 혈기를 부렸고 폭력도 일삼았습니다. 주여 용서해 주옵소서. 술을 마실 때도 폭탄주를 마셨습니다. 술 먹기 시합도 했습니다. 술을 잘 먹는 것도 과시하기도 했습니다. 때로는 술 먹지 않겠다는 사람들을 위협하고 협박하고 술을 마시게 강요했습니다. 더욱이 교회 다닌다고 말하는 사람들은 더 집요하게 술을 강요했습니다. 때로는 나도 신자라고 말하면서 술을 권하기도 했습니다. 저는 사람들에게 하나님을 대적하도록 부추기는 자였습니다. 악을 행하도록 하는 악한 자였습니다. 용서해 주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저는 담배 피우는 것이 멋있게 보여 어렸을 때부터 흡연했습니다. 사람들 몰래 피웠습니다. 그리고 친구들에게 자랑삼아 이야기했습니다. 흡연으로 가족과 이웃에게 피해를 주었습니다. 이 일이 꼬일 때 하나님을 찾아 회개하며 기도하지 않고 담배 피우며 스트레스를 달렸습니다. 저는 담배 중독자입니다. 담배를 피우지 않고는 하루도 보낼 수 없었습니다. 제 몸은 하나님의 거룩한 전이라고 하신 말씀을 알고서도 담배를 피워 주님을 슬프게 했습니다. 니코틴이 제 몸에 퍼지는 것을 허용하고 방치했습니다. 그래서 폐가 나빠지고 몸이 흔들렸습니다. 피곤했습니다. 그러면 또 담배를 물었습니다. 습관적으로 담배를 피웠습니다. 하나님이 주신 몸을 관리하지 못하고 더러운 연기로 질식시켰습니다. 주여 용서해 주옵소서. 시작. 이제는 술을 끊겠다. 금연을 실천하겠다. 술자리를 되도록 피하겠다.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살아가겠다. 아멘. 기도합니다. 이제 하나님, 내가 세상의 욕심으로 내려놓지 못한 거 있어서 하나님이 들어올 공간이 없게 만든 걸 회개합니다. 하나님 위에 다른 것으로 만족하고 그걸로 해결하려고 했던 술과 흡연, 다른 것들로 취미생활 뭐 이런 것들로 내가 하나님 위에 다른 것으로 해결하려고 했던 걸 용서하시고 하나님께 기도하는 것이 백방 빠른 일이었는데 그렇게 살지 못했습니다. 우리 주여 한번 부르고 통성으로 회개합니다. 주여! 오 하나님 아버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의 주인인 것을 모르고 하나님, 우리는 이전에 아버지 하나님 세상 욕심으로 가득 차 있었습니다. 주님이 들어올 공간이 그래서 없었습니다. 아버지, 교회를 다녔지만 주님이 들어오지 않았기 때문에 믿음도 생겨지지 않았습니다. 천국과 지옥도 믿겨지지가 않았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이 살아계신다는 것도 믿겨지지 않았고 하나님의 전능하심도 믿겨지지 않았습니다. 내 힘이 있어야 된다. 내가 능력이 있어야 된다. 내가 돈이 있어야 된다. 내가 권력이 있어야 된다. 아버지, 이렇게 빠져 살았습니다. 아버지, 권력도 어느 하루아침에 다 쓸모없는 것이 되어지고 돈도 다 쓸모없는 것이 되고 아버지 건강의 자신도 어느 하루아침에 쓸모없는 것이 된다는 사실을 깨닫지 못한 채 아버지 세상 것으로 우리 자신을 채우려니 아무리 채워도 아버지 그 공간에 하나님이 차지하니 늘 허전했습니다. 하나님이 들어오지 않으니 만족이 없었습니다. 늘 허전했습니다. 비어 있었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그렇게 인생을 살아왔습니다. 이게나 이거 돈 하나를 더 장만하면 괜찮을까? 좋은 직책 하나를 더 얻으면 괜찮을까? 아버지 결혼을 잘하면 괜찮을까? 온갖 것에 아버지 미혹되었지만 주님이 들어가지 않는 자리 아버지 만족이 없었고 주님이 들어가지 않는 자리는 꽃배기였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음받은 우리가 하나님, 하나님을 모시지 아니하고 아버지 다른 것을 모셨습니다. 술을 모셔드렸습니다. 담배를 모셔드렸습니다. 하나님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이 들어올 자리에 아버지 술과 담배로 채웠습니다. 스트레스를 술과 담배로 해결하려 했습니다. 아버지 그것을 자랑 삼아 했습니다. 아버지 그것이 귀신을 먹고 마시는 줄을 깨닫지를 못하고 그것이 나에게 저주를 가져오게 하는 줄을 모르고 그것이 내 몸에 병을 일으키는 요인이 되는 줄 모르고 아버지 술과 담배를 즐겨 마셨습니다. 아버지 술을 마시지 못한 사람은 얘기도 할 수 없다고 핀잔을 주었습니다. 담배를 피우지 못한 사람은 어른이 아니라고 핀잔을 주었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나의 잘못을 용서하여 주옵소서. 상대방이 아버지 저주를 받는 길을 가르쳐 주었고 아버지 저주를 먹으라고 술을 권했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귀신을 먹으라고 담배를 권했습니다. 하나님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아버지 이 땅에 살 때 아버지 진정으로 무엇을 내 안에 모셔야 되는지 깨닫지 못하고 살았던 지난날의 잘못을 아버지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내가 하나님만을 나의 주인으로 모셔야 되는데 하나님 그렇게 살지 못했습니다. 하나님이 들어오지 않으니 늘 허전했고 아버지 하나님이 없는 공간 아버지 늘 비어 있어서 하나님 늘 외로웠으며 아버지 하나님이여 내가 어디에 있든지 간에 늘 아버지 허전한 마음을 달랠 길이 없었습니다. 그래서 그것을 아버지 이겨볼까 또 술을 먹고 또 그걸 이겨내볼까 아버지 마약을 하는 사람도 있습니다. 아버지 온갖 것으로 채워보지만 결국에 쓸모없는 욕심덩어리 아버지 죄악의 몸에 아버지 거기에 아버지 좋아하는 것만 뱀만 더 들이마셨으니 아버지 뱀으로 내 몸을 조성했고 뱀이 내 몸에 머리에 들어오고 가슴에 들어오고 심장에 들어오고 폐에 들어오고 아버지 위장에 들어오고 자궁에도 들어왔습니다. 아버지 온갖 것으로 아버지 뱀이 우리의 몸을 아버지 쌓게 했으니 우리가 병든 것은 당연하고 우리의 삶에 저주가 들어오는 것은 당연했습니다. 우리의 잘못을 하나님 용서하여 주시고 이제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만을 아니 이 땅에 한 분 하나님 오신 예수 그리스도만을 나의 주인으로 모십니다. 내 안에 좌정하여 주시고 내가 모든 것을 내려놓고 세상 욕심 내려놓고 세상의 아버지 쾌락을 내려놓고 주님을 채우기를 원합니다. 주님 내 안에 들어오시옵소서. 주님 내 안에 들어오시옵소서. 주님 내 안에 들어오시옵소서. 내 안에 주인 되어 주시고 나의 마음속에 좌정하여 주시고 나의 허전한 마음에 좌정하시고 그래서 이 속에 더러운 것을 다 쫓아내 주셔서 아버지 그것이 그럴 때 우리는 영원토록 저주에 빠질 수밖에 없고 온갖 사건 사고에 아버지 휘말릴 수밖에 없다는 사실을 아버지 저희들이 알고 아버지 주님만을 모시기를 원합니다. 주님이 오셔야 온전해지고 주님이 가득 차야 온전해지며 주님이 가득 차야 평안이 오고 주님이 가득 차야 행복이 오고 주님이 가득 차야 질병이 떠나고 주님이 가득 차야 아버지 우리의 몸이 건강해지고 주님이 가득 차야 정신이 온전해지며 주님이 가득 차야 아버지 저주가 떠난 줄 믿습니다. 온전히 아버지 하나님만을 의지하고 하나님만을 사모한 우리 성도들 오늘 아버지 회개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술로 채우려 했던 지난날의 잘못, 아니 우리 아버지 어머니 우리 할아버지 할머니가 아버지 그렇게 술을 많이 마시고 아버지 담배를 피우고 아버지 노름을 하고 온갖 죄를 지었음을 회개합니다. 아버지 그것이 아버지 남의 것을 빼앗고 아버지 귀신을 불러들이는 것이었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그러놓고 아버지 하나님을 섬기지 않은 때 조상신이라고 하면서 섬겼으니 아버지 귀신이 들어오도록 절하고 아버지 열두 시에 아버지 제사를 지내는 어리석음을 범했으니 우리 조상들의 잘못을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모르고 아버지 후손이 잘 된다는 말에 속아서 아버지 그렇게 했습니다. 귀신들의 말에 속아서 그렇게 했습니다. 우리의 잘못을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잘못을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부모님의 잘못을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아니 우리의 할머니 할아버지의 잘못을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날마다 우리가 회개하며 나아갑니다. 아버지 우리 속에 지렁이 같은 이 귀신들, 지렁이 같은 뱀들이 아버지 우리 속에 들어와서 진을 치고 집을 짓고 아버지 살았던 것을 회개합니다. 그래서 이것 때문에 하나님을 알려고도 하지 아니하고 하나님께 기도하려 나오는 것을 방해한 듯 모르고 아버지 기도회를 빼먹고 아버지 예배를 빼먹고 아버지 세상길로 갔습니다. 취미생활을 더 즐기게 했습니다. 아버지 취미생활을 더 좋아했습니다. 아버지 그것이 내 몸의 저주를 아버지 들어오게 하는 방법이 있는지 모르고 살았습니다. 일주일에 한 번은 나와 만나자 주님 말씀하셨는데 아버지 그걸 따라가지 못했습니다. 우리의 허물과 잘못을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주님 앞에 아버지 간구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잘못했던 아버지 지난날의 삶을 반성하면서 이제 나아가오니 아버지 우리의 죄를 용서하시고 우리 속에 있는 모든 악한 영들을 제거하여 주셔서 우리가 아버지 주님 안에서 참 자유를 얻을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주시고 역사해 주시옵소서. 오늘 예배 나온 우리 성도들을 하나님 깨끗하게 씻어 주시옵소서. 식도에 묻어있는, 위장에 묻어있는 아버지 음주의 영, 아버지 그리고 알코올의 영 아버지 하며 다 제거하여 주시고 폐에 묻어있는 저 아버지 흡연의 영 아버지 모든 걸 다 제거하여 주시고 아버지 하나님 우리의 마음속에 우리의 머릿속에 들어차 있는 꽉 찬 욕심들, 세상 것에 내놓지 못한 그 욕심들 하나님 이제 버리게 도와주시어서 주님으로 채우기를 원합니다.
주님으로 채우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이여 오시옵소서. 아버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여, 우리 안에 주님을 모십니다. 주님 오셔서 우리를 다스려 주시옵소서. 우리 안에 좌정하여 주시고 우리의 주인 되어 주시고 우리의 앞길을 인도하시고 우리의 앞길을 붙잡아 주옵소서. 오 주님 감사합니다. 오 주님 감사합니다. 주님만을 사모하는 우리 성도들이 아버지 오늘 회개하오니 다 기도를 응답하여 주시고 붙들어 주시옵소서.